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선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약속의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은 신명기를 통해 중요한 약속과 명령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애굽에서 애굽인들과 비슷한 풍습에 살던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는 중입니다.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나라의 규칙을 배웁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훈련을 받으며 이방 족속들이 있는 약속의 땅으로 향하게 되죠. 그곳에서는 인접한 이방 문화들에게서 구별되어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위한 한 가지 명령으로 진멸과 예배를 명하십니다. 약속의 땅에서 평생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차지할 땅에 들어가 모든 신을 파멸하는 것입니다. 이방 신을 남겨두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존재하지 않는 신이기에 그 상징물을 없앤다고 하여 달라질 것은 없는 것이었죠. 또 무엇보다도 없는 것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영향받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타 종교의 잔재가 남는다면 이스라엘은 본받을 수 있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 이방 종교들은 사탄의 지도 아래에 있어 하나님을 못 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 뿐이죠. 반면 진멸해야 했던 이방 신과 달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찾아 나아가야 하는 분이죠. 모든 정성의 제사를 드려야 하고요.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했고요. 자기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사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 곳에서나 번제 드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중앙성소에서 하나님의 절차에 맞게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죠.
예배의 정확한 안내가 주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제하고 괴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었죠. 사람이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과연 이방신 진멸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구약 역사를 보면 완전한 진멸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외의 국가들은 끊임없이 이방신을 만들고 우상 숭배합니다. 이스라엘 또한 우상에서 완전히 떠나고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예배하지는 못했습니다. 때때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 범죄했습니다. 사실상 진멸이 어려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절망만 해야 했던 것일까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버리지 못했던 이스라엘이었죠. 포기하고서 우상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계시죠. 매번 회개하는 것 같은데 자신의 삶에서 죄의 문제가 나아지지 않는다고요. 죄를 떨쳐버릴 수 없고 죄를 짓지 않고 지낼 수가 없다고요. 죄와 함께 살아야 되나 생각할지 모르겠다고요. 바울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절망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성령께서는 죄 많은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고 로마서 8장 26절과 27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이스라엘의 주변엔 계속해서 이방신이 있었습니다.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 사역 이후 신약 교회들에게도 주변엔 늘 이방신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모조리 없앨 수 없기에 우리 마음에 이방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내 마음을 늘 청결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이방신을 위한 자리를 만들지 않고 오직 성령을 위한 자리만 만들어 놓게 되죠. 그 한 자리만 우리 마음에 남겨두게 됩니다. 이방신과 단절한 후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라고 하십니다. 온전한 예배도 성령의 충만으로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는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 역시도 이방신들이 주변에 즐비한 채 살아갑니다. 주변에 있는 우상들을 모조리 없앨 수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이방신이 사라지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신 신임을 알게 되는 것은 어쩌면 재림 때 외에는 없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바로 내 마음인 것이죠. 내 마음, 내 영혼이 하나님 약속의 땅이라고 한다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남기지 않고 파멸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 나의 마음을 점검하고 하나님 외의 모든 우상들을 파멸시키는 우리 삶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통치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